안녕하세요. 알바왕 JOB썰입니다. 첫 출근한 신입사원 여러분들의 마음을 저는 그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는 사원만 세 번 했으니까요. 뭔가 슬프기도 하지만 여튼 신입사원 여러분들이 일을 배우게 될 때 혹은 내가 일을 맡았을 때 실수를 하게 됩니다. 당연하죠. 신입사원이니까요. 하지만 약한 실수는 괜찮지만 좀 센 실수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선 멘탈이 털립니다. 바삭바삭 털려버리죠. 아, 물론 상사한테 개 털리는 건 당연합니다. 근데 이때 웃긴 거는 상사한테 털려서 그게 기분이 나쁘고 그런 것보다는 내가 이렇게 쉬운 실수를 하다니 라는 어, 자책감을 더 가지게 되죠. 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야, 잡썰, 아, 이 빡대가리야, 이런 걸 실수하냐 진짜, 아, 멍청한 놈, 이런 식으로 네, 자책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다시 마음을 다잡습니다. 아, 그래, 뭐 처음 실수한 거 그럴 수 있어. 하지만 이제 다음에 실수하지 않도록 더 노력해보자 라고 하고 회사에 남아서 일을 좀 더 하게 되거나 아니면 집에 가서 내가 했던 일들을 다시 보고, 왜냐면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 반복 학습을 하는 거죠. 어, 실수를 안 하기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제가 어 이제 진짜 어 잡설 얘 좀 회사원 같은데? 어? 뭔가 약간 그런 티가 나는데 회사 일도 뭔가 좀 더 잘 이해가 되고 어, 뭔가 할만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 다시 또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처음 했던 실수보다 두 번째 실수를 할 때는 멘탈이 더 강하게 부서져 버려요. 쨍그랑 막 귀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역시나 상사한테 개털리고 집에 가서 자책을 합니다. 하씨, 내가 뭐 구라파덕도 아니고 진짜 하, 왜 쉬운 실수를 이렇게 반복해서 하는 거지? 하, 미쳐버리겠네. 이렇게 마음가짐을 계속 자책을 또 하게 돼요. 다시 또 시작된 거죠. 자존감이 점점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회사 동기들이나 혹은 동네 친구들과 같이 술을 한잔 하러 갑니다. 야, 맥주 한잔 하러 가자. 맥주 한잔 하러 가서 여러 회사 사람들의 상사분들을 다 까기 시작하는 거죠. 어? 어디 상사가 뭐 성격이 뭐가 그렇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아, 이제 그러면 스트레스가 조금씩 풀려요. 어, 내가 털렸던 거, 나 혼자 집에서 자책했던 거, 이런 게 조금씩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어, 제 동기들이나 제 친구들 또한 제가 회사를 취업을 했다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취업을 했을 거잖아요. 그래서 단단한 공감대가 형성이 되죠. 어떤 공감대냐, 이런 거죠. 야, 너 실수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야, 나는 너 야삼초라고 알아? 야삼초? 야, 부장님이 얼마나 빡이 쳤으면 야, 이거를 삼 초 동안 나한테 고함을 질렀어. 야, 내가 진짜 이 정도로 털렸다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죠. 누가 더 많은 실수를 하고 누가 더 큰 실수를 했는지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실수왕이 되려고 하듯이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은 어느새 아, 쟤도 인간적이구나, 쟤도 나랑 똑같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의 상처가 조금씩 아물기 시작하죠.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그럼 스트레스가 다 풀려 있어요. 아, 기분이 괜찮아졌어요. 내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이제 그 다음날 다시 아침에 회사에 출근합니다. 전보다 좀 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일해요. 인간은 평등하구나라는 생각과 함께. 그러다가 또 실수를 하게 되면 당연히 동기 혹은 친구들과 연락을 해서 맥주를 또 한잔 하러 갑니다. 맥주를 한잔 먹죠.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그 다음에 또 회사에 가서 실수를 합니다. 그럼 또 열이 받아요. 또 술을 먹어요. 그래서 직장인들이 술을 많이 먹는 이유, 어쩔 수 없어요. 잊기 위해서 먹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면 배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해요. 그럼 배가 어느 정도 나왔다 싶을 때 그때쯤 이제 일을 잘하게 돼요. 그래서 직급이 높을수록 배가 막 다 나와 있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저도 배가 많이 나왔는데 여러분 저처럼 되지 마시고 술로 스트레스 풀지 마시고 운동으로 스트레스 푸시고 자기관리 철저히 하시고요. 원래 신입사원일 때는 일을 잘 못하는 게 맞고요. 잘하면은 그게 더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익숙해지면 잘하는 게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죽지 마시고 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알았죠? 적당히가 가장 좋죠. 그럼 이만.